좋습니다.
삼촌도 이런 걸 보고 배워야 돼요.
아, 그래? 아니, 내가 막 이런 배역 맡으면 내가 연구하고 하면 되지 뭐. 맹랑해. <laughs> 내 연기 인생의 위기가 여기 오는구나. <laughs>
자, 우리 이제 세 번째 대본 리딩을 한번 해볼 텐데 응답하라 1988이에요.
너무 잘 봤어. 이건 제가 본 드라마예요.
<laughs> 유일하게 본 드라마.
근데 이게 만약에 도전한다면 한 번에 그냥 바로 도전할 것 같아요.
아, 진짜. 근데 여기 되게 감정선이 진짜 중요해. 그냥 감동적인 느낌을 줬으면 좋겠는데, 그래요? 이게 좀 쉬울 것 같...
이게 쉽다고? 얘는 쉽겠지.
네, 쉽다고 생각해요.
딸 역할이고 난 딸이 없어가지고.
근데 여기서 그 딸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? 그 표정 연기하며 눈물 연기하며 아시죠?
아유, 눈물도 흘려야 돼 여기서? 너는 흘려? 나는 안 흘려. 아, 그래, 우리 딸 착하네. 응? 착해. 천사람께 우리 덕순이 아빠도 줄 것이 있는데.
뭐?
자자, 우리 덕순이 아빠가 생일 축하한다. 몸에 이게 초가 18개가 꽂혔네. 우리 딸이 언제 일하고 커 뿌렸을까? 엄마랑 아빠가 미안해. 잘 몰라서 그래. 첫 딸은 멋지같이고.
좋은데요?
괜찮았어요?
네, 괜찮은데?
도전하고 싶어?
근데 보니까 이게 좀 약간 작품 설정 잘못한 게 진짜 그 채빈 양이 대사가 거의 없네.
왜 나만 하고 있어요? 괜찮아. 근데 리액션이 중요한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
감독님, 저 이거 하고 뭐해요?
오늘 이거 하고 끝이에요.
게임 같은 거 하고 끝냈으면 좋겠어요.
그러면 뭐 이거 하고 막판 게임 한 판 하지 뭐.
갑자기요? 준비된 게 없는데?
준비된 게 뭐 저희는 뭐 준비돼서 이거 하고 있습니까 지금?
감독님, 그럼 감독님도 이거 저희한테 미리 주셔야죠.
그쵸?
이거는 준비해야 하고
아니 우리가 왜 더 따져 채빈아. 더 따져 빨리. 끝났어?
왜 저 안, 네?
끝입니다. 할 말 없어요 이제.
끝이에요. 저도 끝입니다.
예. 할 말 없어요.
아, 네. 그러면은 별말 없는 걸로 알고, 네, 그냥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.
졌다. 우리가 졌어.
아니면 무슨 게임 하고 싶어요?
빙고 게임 같은 거 하고 싶어요.
빙고요?
네, 빙고 게임. 저 빙고 게임 진짜 잘할 수 있어요. 저 동물을 못 채우겠어요.
그러면은 한번 해볼래요? 이따가? 대신에 이거 통과해야 돼요? 한 번에. 정말 하실래요?
도전.
자, 한번 쳐. 이번에 눈물 흘릴 수 있어? 오케이, 그럼 제가 아버지.
그러면은 바로
우리 그려, 우리 딸 착하네. 응, 착해. 천사란게. 우리 덕선이 아빠도 줄 것이 있는데.
뭐?
짜잔. 야, 우리 덕선이 아빠가 생일 축하한다. 아니, 오늘, 아이고, 초가 18개 나 이거 꽂혔네. 우리 딸이 언제 이러고 커버렸을까? 엄마랑 아빠가 미안해. 응? 잘 몰라서 그래. 첫 딸은 뭐 어찌 가르치고, 둘째는 어찌 키우고, 막내는 뭐 또 어떻게 사람 맹글어야 되는지 아빠도 잘 모른게. 아빠도 날 때부터 아빠가 아니잖아요. 아빠도 아빠가 처음이 아니대. 그러니까 우리 딸이 좀 봐줘잉? 응? 그래도 우리 딸 진짜 잘 컸네. 아이고, 언제 이래도 아가씨가 돼서는 막 텔레비에도 나오고 요리 화장도 이쁘게 하고. 아따, 우리 덕선이 시집가고 나면은 아빠가 서운해갖고 어찌 살란가 모르겠어.
나 시집 안 갈 건데.
그 시작되게 없는 소리지 말고 그 어느 불이나 꺼. <laughs> 야, 오늘 먹자. 우리 둘이서 여보 다 먹고 가자. 응?
진짜? 이거 나 혼자 다 먹어도 돼?
그럼 우리 덕선이 혼자 먹으라고 산 케이크인데.
알았어. 아빠도 먹어.
아빠는 케이크 싫어. 니나 먹어. 울었어? 오! <laughs> 대배우요. 우리 덕선이 대배우요. 어?
그러게요.
아, 잘했어. 어떻게 아빠가 울린 거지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응했어, 응했어. 응, 이걸 받았어.
오늘 무리한 부탁을 잘 들어준 두 배우
진짜 무리한 거 아시죠? 개무리.
방송각을 잡으려면 어쩔 수 없었어요. 아무튼 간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연기를 준비했는데 잘 소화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클로징 멘트 한번 세봉이 형 먼저 해주시고 마무리할게요.
이 세 개 드라마의 장면을 연기하면서 살짝 부담이 됐는데, 그리고 우리 마지막에 또 덕선 역할을 <laughs> 맡으면서 아직까지도 감정이 <laughs> 북받쳐 오르는 우리 채빈 양에게 마음속으로 박수들 한번 해주시고, 네? 자, 여기 들리게 박수.
감사합니다. 저희가 이제 무럭무럭 자라나는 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짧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오늘 그 세 개 중에 펜트하우스 대사가 제일 재밌었고 처음에 그 사랑의 불시착 대사 할 때는 발음이 좀 어려워서 조금 어렵기는 했는데 그래도 잘 한 것 같아서 좋습니다.
자, 잘했어.
아, 오늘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 오늘
네, 감독님 빙고 게임 안 해요?
네?
게임은 못 참아요, 저도.
<laughs>
빙고 게임 안 해요?
아니, 끝나고 할게요. 클로징, 일단 클로징 하고 할게요.
클로징이 끝난다는 말 아니에요.
네.
근데 왜 이거 끝났는데 또 찍어?
자, 오늘 촬영 끝!
On my own, but I don't know why. You hit the road, but you don't realize.